안녕, 책 읽어주는 언니예요. 오늘 읽어줄 책은 바로바로 성교육 동화에 나쁜 비밀이 있어요 예요. 이 아이는 왜 울고 있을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et's go go! 나쁜 비밀이 있어요. 글 류현, 그림 최희영. 유치원 교육과정 연계, 나를 알고 사용하기, 사랑하기, 안전하게 생활하기, 나를 소중하게 여기기, 위험한 상황을 알고 대처하기. 안녕, 나는 진이야. 진아야. 지금은 나는 6살인데 예전에 많이 아팠어. 하지만 지금은 건강해. 엄마랑 아빠랑 선생님이 도와줘서 다 나았거든. 오, 여기 진아가 행복한 아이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예전에 내가 놀이터에서 혼자 노는데 동네 아저씨가 나랑 같이 놀아줬어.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쁘다고 했어. 나는 친절한 아저씨가 싫지 않았어.
진아야, 아저씨 소원 하나 들어줄래?
소원? 뭔데요?
응, 재밌는 놀이야. 꼭 들어줘야 해. 약속!
네, 들어줄게요. 약속. 그런데 아저씨의 소원은 이상하고 기분이 나쁜 놀이였어. 나는 이 놀이를 그만하고 싶었지만 아저씨는 억지로 시켰어.
약속을 지켜야지 착한 어린이지. 가만히 있어.
아저씨는 꼭 뿔 달린 도깨비 같았어. 이 아저씨가 진아한테 뭐 하는 것일까요? 아저씨가 나랑 있었던 일은 절대 비밀이라 했어. 안 그러면 엄마 아빠를 혼내주고 친구들한테도 다 말해버린댔어. 그리고 밤마다 도깨비가 날 괴롭힐 거라고 했어. 나는 무서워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눈물이 났어. 아, 이래서 여기 앞에 여기 쪽에서 울고 있었던 거예요. 쿵쾅 쿵쾅! 그날 밤에 무서운 도깨비 꿈을 꿨어. 아무에게도 비밀을 말하지 않았는데 자꾸 꿈에 도깨비가 나타났어. 너무너무 무서웠어. 아! 다음 날에도 기분이 안 좋았어. 그래서 엄마한테 마구 소리를 지르고 괜히 친구와 싸웠어. 왜 그런지 계속 기분이 나쁜 거야. 싫어!
시무룩한 나를 보고 엄마가 물었어. 진아야, 어디 아프니? 무슨 일 있어? 엄마한테 말해봐. 뭐 때문에 화가 났니? 진아야, 엄마한테는 무엇이든지 말해도 괜찮아. 엄마는 항상 진아 옆에 있으니까 이야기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하렴. 알았지? 엄마는 나에게 무엇이든 말해도 괜찮다고 했어. 엄마한테 말할까? 아니야. 아저씨가 절대 비밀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 비밀을 말하면 아저씨가 엄마를 때릴지도 몰라. 아, 어떡할까? 나는 너무 무섭고 겁이 났어. 지금 두려움 속에 빠졌어요, 진아가. 하지만 나는 용기 내어 엄마에게 말했어. 엄마, 제 엉덩이가 아파요. 나의 엉덩이를 본 엄마는 깜짝 놀랐어. 어머, 엉덩이가 빨갛게 부어올랐네. 진아야, 누가 그랬니? 아저씨가 손가락으로 아프게 했어요. 엄마는 나를 꼭 안아주었어. 진아야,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니? 엄마에게 말해줘서 고마워. 나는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면서 눈물이 났어. 다행이네요. 다음날 나는 엄마 손잡고 장난감 선생님을 만나러 갔어. 그리고 선생님이랑 재밌는 놀이를 했어. 진아는 뭐가 제일 무섭고 싫지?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했어. 도깨비요. 선생님과 나는 경시놀이를 했어. 진아를 괴롭히는 도깨비는 성에 갇혔어. 이제 다시는 못 나와. 와, 신난다! 선생님이랑 노니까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그동안 나쁜 비밀이 우리 진아를 슬프고 힘들게 했구나. 진아야, 기분 나쁜 비밀은 지키지 않아도 돼. 그리고 진아를 아프게 한 아저씨는 나쁜 어른이야. 나쁜 어른은 경찰 아저씨들이 혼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 나는 선생님의 말을 듣고 마음이 편해졌어. 난 아직도 가끔 화가 나고 도깨비 꿈을 꿀 때가 있어. 그럴 때마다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해. 그러면 기분이 많이 좋아지거든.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장난감 선생님도 있어서 이제 무섭지 않아. 너희도 나처럼 나쁜 비밀이 생기면 엄마, 아빠나 선생님한테 다 말해봐. 기분이 훨씬 좋아질 거야.
여기 읽어줄게요. 꼭 알아두세요. 성폭력 예방. 성폭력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1번. 곧바로 부모님이나 선생님 등 어른들에게 말해요. 그리고 잊기 전에 그림이나 글로 내가 경험한 일들을 자세히 적어두어요. 2번. 부모님에게 모든 일을 솔직히 이야기해요. 결코 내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모두 내 편이 되어줄 거예요. 3번. 전문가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어요. 내 기분과 경험을 솔직히 표현한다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나쁜 비밀은 지키지 않아도 돼요. 비밀이라고 해서 모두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특히 어른들이나 친구들이 내 몸을 함부로 대하고 이건 우리끼리의 비밀이야 라고 했다면 라고 한다면 그런 비밀은 지킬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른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아요. 나쁜 비밀은 지키지 않아도 된답니다. 끝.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 진아는 이런 힘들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견디기가 힘들었을 텐데 용기 내어서 엄마한테 말하니까 참 대단해요. 여러분도 이렇게 나쁘고 기분 나쁘고 슬픈 일이 있다면 부모님한테 꼭 말하세요. 뭐 친구들이 괴롭혔거나 힘든 일이 있다면 자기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생님이나 어른들에게 꼭 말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성폭력 예방 교육으로 한 번 더 만나요. 안녕!